어? 염소? 고트! 좋았어! 이거지, 좋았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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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올 게 나왔구만. 5초 동안, 뭐야, 이거. 어? 이게, 예? 적의 공격력 5초 동안 50% 감소시킨, 아, 이런 액티브 스킬은 난 좀 별론데. 아, 이건 좀 그런데, 이건. 가보자, 한번. 이게 뭐야? 개미네? 가자. 가자, 개미를 잡아보자. 이건 한번 써주고. 그렇지. 오! 이거는 범위 좀 길다? 생각보다 이거. 뭐야, 이거. 한 번 더. 오, 괜찮은데? 이렇게 50%를 감소시켜주면서. 야, 뭐야 이거. 잠깐만. 야야야, 지금, 야, 개미가 지금 내 가두리 한다 이거 지금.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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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뭐야 이거. 아이, 야, 큰일났다 이거. 야, 근데 이거 좋다. 이거 울음소리가 있는데 여러분들 은근히 이거 좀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잠깐만, 안되겠다. 이거 일단 꺼야겠다. <laughs> 지금 개미가 우리 집에 집 지었어. 이건 뭘까? 개구리! 개구리 체력 높네? 나는 좀 공격력, 홍어 있다. 홍어 잡아볼까 한번? 일단은 여기 대기해주고 가자. 가보자. 이거는 이젠 공격력 감소 써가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싸워보자 한번. 오케이. 좋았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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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이거 염소 은근 좋은 것 같은데? 그 감소 있어가지고, 공격 감소 있어가지고. 야, 개구리 엄청 왔다. 큰일 났다, 개구리. 공격력 감소. 야, 소라는 때려봤자 의미가 없네, 얘는. 얘는 공속이 빨라야지만 잘 잡을 수 있는 그런 캐릭이야. 그렇지. 한 번 더. 흑염소! 좋았어. 블랙고트! 좋았어. 다 죽었다. 고트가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 똑똑히 보여줄게. 그 다음 up은 아직 못하지. 얘 up 뭐 해야 되지? 방어 up 해야겠다. 지금 참홍어? 저로 가자. 이런데 있어야지. 이런데 있어주고, 이런데 있어주고. 됐다 이제. 가볼까? 자, 오케이. 공격 감소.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일단 지금 우리 집을 막으려고 하고 있는데 다 막혔어. 여기는 지금 다 안 돼. 어? 역시.
안돼, 안돼, 안돼. 절대로 우리 집을 막게 둘 수 없습니다. 절대로. 이거는 절대예요. 아니, 됐나? 됐다. 좋았어. 아, 근데 이거 개미 때문에 어디 갈 수가 없네, 이거를. 빠질 수가 없다. 잠깐만. 개구리다. 아, 이거를 어떻게 한담? 일단 깨고 있자, 이거. 와, 이거 안 죽는다. 염소. 오케이. 지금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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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출발. 다 해. 깼다, 깼다, 깼다. 깼다. 출발해. 그 다음에 염소는, 이거 뭐야? 개구리야? 가자. 여기서 일단은 이거 공격 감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뭐야? 개미네? 안 되지, 안 돼. 어디로 라고? 안 되지, 안 통하지. 단축키 없나 이거? 단축키? 좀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오케이, 됐어. 어? 이거 올라고? 아이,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지. 자, 바로 방어 한번 가지고요. 오케이. 어? 양이다. 산양. 좋았어. 마운틴 고트 좋았어. 아, 양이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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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왜 고트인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아니, 단축키 뭐지 이거? 안 해야겠다. 단축키. 단축키가 1, 2, 3, 4, 5, 6. 뭐야? 어? 끝났다. 알았어, 님들. 자, 단축키 알아냈습니다. 자, 끝났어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단축키는 바로 Z입니다. MG 할 때 바로 그 G. 맞아요, 여러분들. 자, yes. 그렇지. 이거 공격력 감소 이거 은근 좋다, 여러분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써주고, 써주고. 은근 좋아. 근데 개구리한테 공격력 감소 해보자 뭐 의미가 있나? 그 다음 한 번 더 방어력. 방어 증가. 좋았어. 이거는 일단 빼봐. 그 다음에 한 번 더 공각. 공각. 틈 날 때마다 공각. 빠지면서 공각. 한번 공각. 아, 일단 좋았어. 오케이. 공각. 염소 은근 좋은데? 왜 고트인지 충분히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공각. 이게 시간이 5초여가지고 은근 좋은 것 같아. 근데 쿨타임은 120초야, 여러분들. 공각. 뭐야? 잠깐만. 황소개구리 엄청 오는데? 여기? 어? 이게 뭐야? 골드까지.
공각. 그 다음은 공각. 됐어 이제. 홍어 있다. 공각. 와, 공각 대박이다 이거 진짜. 이게 좀 솔직히 액티브라서 좀 쓰기 좀 귀찮은데 근데 효과가 좋아요 여러분들. 뭐야, 없어졌는데? 어디 갔어? 어? 뭐야? 아닌데? 어디 갔지? 자, 한 번 더 방어력 갈까? 공격력 말고 방어 가자. 이거 방어 가야 돼. 방어. 무조건 방어. 겨울잠 잔데. 자, 여기가 이제 홍어가 있는 곳이고, 이쪽이 이제, 아, 꽃게. 게딱지. 조심, 조심, 조심. 게딱지는 데미지 20이지. 이거는 일단은 와. 한 번 더 공각. 뭐야 이거? 황소개구리 엄청 오는데? 그 당시에는 황소개구리가 그 뭐야, 그 뭐라 하지? 여러분들? 얘가 서열 1위였었어요. 민물에서. 그래. 생태계 파괴 중이었지 얘가. 오케이, 가자. 도와줘. 한 번 더 F 써주고 가지고. 한 번 더 F 써주고 F래. 영양됐다. 영양 뭐야? 야, 이건 영물인데 이거는? 좋은데요. 한 번 더 공각 써주고, 그렇지. 출발. 한 번 더 공각 써주고 방 눌러주고 한 번 더 공각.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역시 이 구역 최고네. 이제 고트입니다 여러분들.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거 개미가 엄청 많은데? 야, 이거 완전 그냥 이거 개미 집으로. 와, 이거 뭐야 이거? 그냥 아예 왕국 만들었네. 개미 왕국을. 좋았어. 잠깐만. 야, 많은데? 간다. 이거는 일단 바로 가서 여기 가봐. 고트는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퍼뜨려줍니다. 왜 퍼뜨리냐? 이거 보너스 뭐지? 보너스 뭐였지? 있습니다. 킬수 올려주거나 돈 올려주는 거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전 같은 거 그런 거 잡기 위해서. 여기 있다. 이런 거. 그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 근데 좋은데 고트?
두꺼비 체력 봐봐. 와, 미쳤다. 쟤는 체력만 좋은 것 같은데? 두꺼비는? 자, 가자 두꺼비. 여기 있네. 이거 상대해주고 요거는 여기 가지고. 좋았어. 가자. 영양 한 번 더 진화하고 싶어요. 영양. 아, 좋다. 영양. 염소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들. 이거 나중에 뭐 사자나 호랑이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 공격력 감소 있어가지고. 오케이, 가볼까? <gasps> 여기 그냥 그거네? 자, 뭐 더 있나? 어? 개딱지다. 잠깐만. 일단 먼저 두꺼비. 야, 맞네. 여기 두꺼비. 저희가 그건가봐. 전장인가봐. 님들. 가자. 전장. 이거 방어 up 시켜주고 한 번 더 공각 해주고. 염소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보면은 염소 너무 좋은데? 솔직히 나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 염소. 그냥 뭐 내가 워낙 매실 좋아해가지고 이상해 됐네. 염소를 좋아하게 됐는데 이 정도인지 몰랐어. 좋아. 간다. 나를 가두려고 했던 바로 그 개미. <gasps> 다 막았네, 여기를. 다 막았네? 님들. 저런 거는 근데 이제 뭐 그 불닭 같은 거 다 있으면 참 좋은데. 치킨. 걔네가 잘 부시는데 저거는. 맞스. 무조건 방어만 올려. 게딱지는 무조건 체력만 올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예. 800이다 이제 체력. 미쳤다. 자, 뭐야 이거. 잠깐만. 아, 아예 이거는 야, 여기 아예 깰 수가 없네 이쪽은. 이거를 어떻게 깨지? 잠깐만. 이걸 파고 들어가지고 가고 싶은데, 잠깐만. 자, 홍어 좋다. 홍어 뚫어봐 한번. 거기 뚫어봐 홍어. 뚫어봐 홍어 한번. 거기. 거대한 화산 폭발. 그나마 개구리 있네. 그래, 두꺼비. 이런 거 두꺼비 잡아야지. 이런 거. 이런 거 놓치면 안 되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놓치면 안 돼. 대게 됐다. 대게. 와, 엄마.
두꺼비. 와. 와, 너무 센데? 뭐야 이거 왜 없어지냐? 두꺼비는 잠깐만, 왜 없어지는 거지? 어? 아, 겨울잠. 설마 겨울잠? 겨울잠인 것 같은데? 이거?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개딱지. 야, 그 와중에 지금 여기 개미왕국은 완전 그냥 이건 <laughs> 뚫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쪽은 못 뚫어. 개미왕국.
Forces are under attack.
저긴 잡을 수가 없다, 여러분들. 가자. 아, 저걸 좀 잡고 싶은데 어떻게 잡지? 가자. 아, 안돼, 안돼. 이걸 잡을 수가 없어, 이거를. 자, 저는 두꺼비를 잡으러 갑니다. 두꺼비. 아, 개미를 좀 잡고 싶은데 개미는 너무 많이 했어. 개미. 근데 데미지 몇이지? 40이라고? 아, 이거밖에 안 뜨구나. 체력, 이속, 공속. 아니야, 방어. 이게 맞아.
Research complete.
좋았어. 됐고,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았어. <laughs> 럭이랑 좀? 어? 왜 얘네 멈춰있냐 다? 와, 많다. 님들 갑니다. 꽃게가 저거 못 키우게 가야겠다, 여러분들. 막아야겠어. 파랑색은 오케이. 자, 750. 저 또한 남았습니다, 님들. 750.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나 다음 데미지 아마 한 320? 는 될 것 같다. 일단 공각 좋구요. 그 와중에 개구리? 저기 겨울잠 자지 저거. 저거는 백 어택이 있는 그런 캐릭인데, 여러분들? 홍어는? 근데 어렵지 않나? 아니, 이런 블러드에서 백 어택 어떻게 해? 도망칠 때 말고는 안 될 것 같은데? 그치? 나 그러면 힘들겠다.
Research complete.
뭐야. 공각 좀 시켜주고, 공각 시켜주고. 아, 여긴 아예 잡을 수가 없네. 이쪽은. 어허, 아예 잡을 수가 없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사티로스 됐다. 아니, 어? 사티로스요? 사티로스. 오, 좋은데? 가자. 빨사맵. 왜 빨사맵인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조심. 사티로스. 그러게요. 얘가 염소구나. 보면은 염소. 와. 공격을 이게 완전 느리며가지고 안 하는 것 같아. 느리면서. 자, 일단은 사티로스 한 부대를 여기 투입하자. 야, 지금 개미왕국은 완전 <laughs> 집을 엄청 지었어, 여기는. 자기들도 이제 나을 수가 없을 만큼 집 막 지었습니다. 일단 사티로스. 야, 흑산도홍어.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이거 그 성시경님의 먹을 텐데 나온 그건데. 자, 제일 센 것 같다. 3개, 3개. 그렇지. 쳐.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공격되나 이거? 공격돼? 된다. 여기. 고트님? 고트님 저분 거기 있던데, 겨울잠 있던데, 겨울잠. 가자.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난 느려 이거. 나는 아마 여기 꼭 개딱진 이기기 힘들 것 같아. 개딱지 이길 수 있는 거는 일단 공속 빠른 친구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거대한 폭발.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홍어상어. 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풀어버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맹꽁이 또 뭐야? 와, 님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됐다. 와, 개미왕국. 이 비좁은 틈을 비집고 들어와야 돼, 여러분들. 여기. 와, 엄청 있는데? 그렇지, 홍어 좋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 다음에 방어 올려주고 나머지는 이 개미왕국. 그렇지, 홍어 좋다. 좋아, 홍어 좋아, 홍어 좋아. 그렇지, 깨부셔. 야, 통수 뭐야 이거? 와, 대박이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맞겠네 그냥 이거? 와, 미쳤다. 아직도 싸우냐 여기는? <laughs> 아직도 싸우고 있어 여기는. 자, 그 다음 고트님. 이분이 지금 그거지, 맹꽁이지. 맹꽁이에서 360킬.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는 뭐야? 똑같이 홍어네. 자, 이걸 말고 빼 이거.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10배 데미지? 잠깐만. 야, 홍어 봐봐. 나와주고. 오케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많아, 많아, 물량 많아. 이거 데미지, 그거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아, 좋아. 저 뚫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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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는다. 뚫었다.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홍어 좋아. 홍어 뚫어봐. 그 뚫어봐. 좋아. 홍어 뚫어봐. 좋아. 와, 홍어 대박이네. 다 뚫는다 이거 여러분들. 미쳤는데? 홍어? 야, 홍어 대박. 뚫어. 야, 됐다 이제. 개미 컷. 님들 개미 컷 됐다 이제. 개미 컷. 뚫어줘 빨리. 가두리죠. <laughs> 홍어 가두리래. 그렇지. <laughs> 홍어 뚫어봐. 뚫어봐. 홍어 뚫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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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어 뚫어봐. 좋았어. 뚫었다 이제. 와, 드디어 입성했다. 와, 대박. 입성 완료. 좋아, 좋아, 좋아. 또 입성 완료했어 여러분들. 이제 여기 내부에서 차차 이제 파괴하면 돼 여러분들 이제. 내부에서 파괴해주고 하면 되겠다.
오케이.
Research complete.
한 번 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업은 몇이 끝이지?
Research.
모르겠네. 다음 진화 700 없어. 우리 없을걸? 아마 없을 거. 아, 있나? 모르겠다. 있나 없나 모르겠네. 보여줘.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박아. 뚫어, 뚫어. 개구리 뚫어. 뚫어, 뚫어, 뚫어. 뭐해, 뚫어. 너 여기. 자, 고트의 승리입니다. 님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와줄래 좀? 오케이, 됐다 이제. 그 다음은 뭐야, 끝났어? 가자. 자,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 한 명씩 이제 처리하면 돼, 여러분들. 좋아. 좋았어. 그렇지. 보여줘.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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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아, 좋았어. 이거지. 좋았어. 다 뚫어, 그냥. 다 뚫어버려. 어? 고트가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보여줄게, 여러분들. 자, 저기까지 뚫자. 어? 뭐야? 맞뚫기? 간다고? 이건 안 될걸? 내가 빠른데? 가자. 이 정도면 다 될 것 같아. 이 정도면은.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면은. 오케이, 됐어. 좀 많은데? 가자. 나머지 몹들 싹 다 끌어가지고, 이거 갈무리 해가지고 가보죠. 되나요? 자, 공격 감소 됐습니다. 그렇지. 아니, 이것은 이걸 빕다니. 자, 갑니다. 당신도 이제 고트에게서 패배를 갑니다. 이제 됐어. 됐나? 뭐야, 안 움직여 왜? 그렇지, 좋았어. 후. 자, 재밌겠습니다.